체로체로 지덕 체로예요. 건강한 신체, 건강한 마음을 추구합니다. 세파.
infp 유형을 파악하는 테스트 5문장을 살펴봅시다. 1. 나는 내적인 기준과 가치관을 중요하게 생각한다. 2. 일을 처리하는 방식보다는 일의 의미와 가치에 더 관심이 있다. 3. 혼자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생각해내는 것을 좋아한다. 4. 예술적인 것에 대해 많은 삶을 누리며 생산적인 일을 위해 소득을 쌓는다. 5. 다른 사람과 공동으로 일하는 것을 선호한다. 어떤가요? 여러분은 INFP에 해당하나요? infp 유형의 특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INFP는 아이디어와 가치, 의미에 더 관심이 있고 내적인 세계에 더 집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대인관계에서 남을 돕는 일을 좋아합니다. 자신이 결정에 대한 책임이 강하고 전면으로 문제를 파악하고 해결을 찾습니다. 일반적으로 자신과 타인의 성장을 위해 노력합니다. INFP와 잘 맞는 엠비티아이 유형과 그렇지 않은 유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INFP는 대개 같은 성격의 사람들과 잘 맞지만 특히 다음과 같은 엠비티아이 유형과 더 잘 맞는 경향이 있습니다. ENFJ, 둘 다 타인의 감정에 민감하고 대인관계에서 돕는 일을 좋아합니다. INFJ, 둘 다 내적인 세계와 가치에 더 집중하며 인간관계에 대한 이해와 깊이 있는 고민을 합니다. ENFP, 둘 다 창의적이고 아이디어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있으며 열정적으로 대화합니다. 그러나 다음과 같은 엠비티아이 유형과는 어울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ESTJ, 이들은 논리적이고 분명한 지침에 따라 일하는 것을 선호하지만 INFP는 자신의 가치관에 따라 행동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ISTJ, 이들은 안정적이고 일관성 있는 일처리를 좋아하지만 INFP는 변화와 새로운 경험을 추구합니다. 다음은 INFP 유형의 유명인입니다. 윌리엄 셰익스피어, 존 레논. 감사합니다.